애니팩 솔루션은 라벨과 연포장 인쇄가 모두 가능한 dual 기능 솔루션으로 고품질 출력부터 sealing, 미디어까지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한 소량 다품종 특화 솔루션입니다.
ANY-PACK 솔루션이라면 내가 원하는 수량만큼 원하는 때에 원하는 디자인으로 즉시 제작이 가능합니다. 애니팩 솔루션은 시장과 제품 특성에 맞추어 솔루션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애니팩 원은 roll-to-roll 방식의 프린터로 특정 미디어를 사용하시거나 비교적 많은 수량을 제작하는 업체에 적합합니다. 애니팩 투는 낱장 방식의 프린터로 무지 파우치 위에 직접 인쇄가 가능합니다. 공정 과정을 최소화하여 간단하게 브랜드 파우치 제작이 가능합니다. 애니팩의 두 솔루션 모두 장비 외에도 미디어를 함께 공급해드리기 때문에 복잡한 주문 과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버려지는 라벨과 연포장 재고 때문에 속상하신가요? 이제 바이텍 테크놀로지의 애니팩 솔루션으로 스마트하게 나만의 패키지를 제작하세요.